친구들 안녕! 럭키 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짜잔! 이 fidget spinner를 가지고 재밌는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평! 오늘은 강이가 아이스 fidget spinner를 만들 거예요. 그럼 먼저 재료부터 소개해줄게요. 첫 번째, 피젯스피너 틀, 베어링 두 개, 마지막으로 콜라와 사이다가 필요해요. 친구들, 그냥 아이스 fidget spinner를 만들면 정말 재미없겠죠. 그래서 친구들이 좋아하는 콜라와 사이다를 이용을 해서 아이스 fidget spinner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Go go! 친구들, 아이스 fidget spinner 만드는 방법 정말 간단해요. 친구들이 fidget spinner를 사면 이렇게 케이스가 들어있을 거예요. 이 안에다가 짠! 베어링과 마개를 자, 이렇게 홈에 맞게 닫아준 다음에 돌려주면 돼요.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이 베어링 안에 물이나 아니면 음료수가 들어가면 굳게 되겠죠? 그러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강이가 준비한 짠! 콜라와 사이다를 이제 부어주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자, 그럼 강이가 콜라부터. 친구들, 이거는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서 자, 베어링 넣는 함 안에 이렇게 콜라를 쭉 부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자, 강이가 베어링 넣고 사이다를 넣어볼게요. 쫑. 자, 이렇게 넣어준 콜라와 사이다는 강이가 조심조심 들고 가서 얼려올게요. 친구들 좀만 기다려요. 숑. 친구들, 강이가 콜라와 사이다를 넣은 fidget spinner를 냉장고에 얼려놨어요. 어는 동안 뭐하고 있지? 심심한데. 음, 아, 목도 마른데 마실까? 뭘 마시지? 콜라. 으, 맛있다. 아, 맞다, 친구들. 강이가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 콜라랑 사이다를 눈 가리고 그리고 코를 막고 마시면 어떤 건지 알 수가 없대요. 그럼 또 강이가 안 해볼 수 없겠죠. 앞에 있는 친구가 강이가 눈 가리고 코를 가릴 때 섞어 놓을 거예요. 그럼 강이가 선택을 해서 먹고 맞춰볼게요. 자, 그럼 콜라랑 사이다를 앞에 두고 강이는 눈을 가리고 코를 막고 있을게요. 자, 친구 도와주세요. 자, 눈 가리고 코 막고.
오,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요. 과연 어디가 어딜지. 자, 사이즈도 똑같기 때문에 강이는 잘 몰라요. 오, 이제 된 것 같고. 자, 여기서 강이가 친구들한테 약속할게요. 강이는 눈을 절대 안 뜰게요. 자, 두 손으로 하고 있으면은 마실 수가 없어서. 자, 그럼. 자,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눈 확실히 가렸고 코를 꽉 막았어요. 지금 코맹맹이 소리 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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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선택을 했고. 자, 그럼 한번 마셔볼게요. 와, 진짜 모르겠다. 오, 코를 막으니까 무슨 맛인지 아무것도 안 나요. 자, 탄산이 들어가는 느낌은 날고. 자, 한 번만 더 마셔볼게요. 이게 좀 시원한 맛이 나는 거 보니까 사이다! 자, 강이는 사이다라고 선택을 했어요. 자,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자, 이거죠. 하나, 둘, 셋! 요! 친구들 콜라였어요? 와, 이렇게 코를 막고 마시니까 콜라인지 사이다인지 정말 모르겠어요. 오, 신기한데요? 친구들도 한번 해봐요. 짜잔! 강이가 사이다와 콜라로 만든 fidget spinner를 올려왔어요. 자, 그럼 빨리 한번 볼까요? 녹기 전에. 자, 먼저 콜라부터 볼게요. 이렇게 뺄 때는 윗부분을 툭툭 쳐주면 짜잔! 이렇게 잘 빠진다는 거. 자, 친구들 어때요? 정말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앞에는 이렇게 보면 잘 얼린 것 같은데 뒤쪽을 살펴보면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났어요. 이거는 아무래도 콜라의 탄산 때문에 이 상태로 바로 얼렸기 때문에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바로 이 상태로 얼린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빨리 돌려봐야겠죠. 자, 과연 잘 돌까요? 자, 하나, 둘, 셋! 셋! 안 돼! 네! 콜라 피젯스피너! 한 바퀴도 돌리지 못하고 이렇게 가버렸어요. 그래도 아까우니까 빨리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콜라 얼음이에요, 친구들. 음, 정말 맛있는데요. 오! 다음 두 번째 사이다 fidget spinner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콜라처럼 단번에 부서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요, 됐다, 됐다, 됐다. 어, 친구들! 사이다도 마찬가지로 앞면은 이렇게 잘 얼었는데 뒷면을 살펴보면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어요. 어, 이거 좀 너무 불길한데요. 혹시 설마 한 번에 막 부서지진 않겠죠? 바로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요! 셋! 오, 친구들 보이나요? 정말 잘 돌아가요. 오! 콜라도 이렇게 잘 돌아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친구들. 자, 슝! 이렇게 음료수를 이용한 fidget spinner를 만들면 좋은 점이 있어요. 바로 먹으면서 돌릴 수 있다는 거. 뿅! 옆! 옆! 오, 생각보다 사이다가 콜라보다 훨씬 더 잘 얼어서 얼어서 아! 친구들, 아직 실망하긴 일러요. 바로 또 준비한 게 있죠. 짜잔! 이번에는 정말 물로만 이용을 해서 ice fidget spinner를 만들었어요. 자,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뒤집어 준 다음에 톡톡톡톡 톡톡톡톡 쳐주면 짠! 이렇게 얼음 아이스 fidget spinner가 완성됐다고요. 어, 물기! 자, 한번 돌려볼게요, 친구들. 그리고 좀 모양새가 좀 다르죠? 강이가 다른 모양의 fidget spinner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잘 돌겠지? 확실히 탄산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앞, 뒤로 잘 얼려 있다는 사실. 다음번에는 콜라랑 사이다보단 물로 좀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자, 바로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요! 자, 힘을 좀만 더 줘볼게요. 뿅! 친구들, 확실히 더 잘 돌고 더 단단해요. 뿅! 요! 뿅! 자, 이번엔 강이가 묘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한 손가락으로 돌리기. 자, 하나, 둘, 셋! 좀만 더, 더 빠르게. 셋! 뭐죠, 친구들? 짜잔! 베어링이 빠지고 말았어요. 이렇게 fidget spinner를 돌리다 보니까 마찰이 생겨서 빨리 녹았던 것 같아요. 자, 다시 자, 이 상태로 돌려서 훗! 그렇다면 베어링이 아닌 엄지손가락에 걸고 한번 돌려볼게요. 평! 평! 오, 친구들 어때요? 생각보다 더 잘 돌지 않나요? 이렇게 강이가 힘을 줬는데도 쉽게 깨지지가 않아요. 오, 정말 대단한데요? 이야! 근데 단점이 있어요. 아, 손이 너무 시려요. 오! 오늘은 강이가 평! fidget spinner를 이용해서 재밌는 만들기 놀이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강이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 호! 호!
와, 피젯 스피너의 만들기 끝은 어디일까? 다음에 뭐 만들지? 또 재밌는 게 있나?